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포터 최희선입니다. 와, 요즘 날씨가 정말 정말 춥습니다. 입김 나와요. 흐흐 흐흐흐. 오늘 충주의 날씨는 영하 12도라고 하는데, 아이고, 우리 PD님께서 저를 또 이렇게 불러냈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따뜻한 방에 이제 배 딱 누워가지고 귤이나 까먹고 아이고 좋아라, 사장님 대박나세요, 아이고 재밌어라. 다들 그러고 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우리 PD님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야, 영하 12도에. 네, 그렇습니다. 어머머머머머, 강아지가 이렇게 짖고 있네요. 네, 미안합니다. 네네, 미안합니다. 예. 아이고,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바로 연수종합상가 풍물시장인데 저한테 이곳을 소개시켜줄 그럴 분이 계신다고 합니다. 자, 불러볼까요? 상인회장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곳은 어떤 시장인가요?
여기는 그 시내에 있는 아파트 숲에 자리 잡고 있는 연수종합 풍물시장이라고 합니다.
네.
5일장입니다. 예, 예.
아,
4일, 9일, 14일, 24일, 29일 이렇게 장 한 달에 6번 열리는 풍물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곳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럼 어디에 사시는 분들이에요? 이 근처?
충주 시민도 물론 이용을 하지만은 주로 주변에 있는 아파트라든가 저쪽에 이 주변에 계시는 주민분들이 주로 많이 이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곳에 점포 개수는 한 몇 개 정도 돼요?
이제 그 점포는 약 한 100여 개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원래 근데 시장이라고 하면은 없는 게 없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이 풍물시장에는 어떤 물건들이 있나요?
일단 먹거리가 풍족하고요. 시골서 농사 지어서 할머님들이 직접 갖고 나오셔가지고 판매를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먹거리도 풍부하고 물건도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이렇게 상인회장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빨리 시장을 구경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저랑 함께 혹시 외쳐주실 수 있나요?
예, 그럼요.
사장님 대박나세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여기 카메라 보고.
예, 예.
자, 그러면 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 나세요!
어디서 고소한 기름 냄새가 저를 유혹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겨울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세요? 저는 이 호떡하고 어묵이거든요. 어머, 마침 두 개 다 있어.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안녕하세요. 아, 어머, 제가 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 어머, 어머, 아무 감사합니다. 이야. 일단 주시니까 먹어보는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와, 어머. 겨울엔 진짜 이 호떡만한 간식이 없는 것 같아요. 와, 제가 이렇게 얻어먹었으니까 우리 사장님하고 또 말씀 안 나눌 수가 없겠죠. 어머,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사장님 혹시 겨울에 추우신데 이렇게 장사하시는데 뭐 불편한 점 없으세요?
아니, 불편한 점 없습니다. 예, 안 없어요.
날도 추운데 괜찮으세요?
예, 그래, 예. 아니, 여기 따뜻해요, 그래도. 예, 예. 좋아요. <laughs> 예, 예, 예.
아, 이게 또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마음이 따뜻한
근데 손님 얼마치 사가시는 거예요? 2,000원치요?
예,
자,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아이고, 이 양손이라고 도와드릴 수 없네. 제가 호떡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우리 아버님이 저한테 호떡을 주셨으니까 이 가게 많이 오라고 홍보 도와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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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하고 끝내버리면 안 되는데, 우리도 분량을 뽑아야 되는데. 자, 우리 호떡 가게 자랑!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저는 out of 안중이군요. 아버님 카메라 보시고 가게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예, 우리만의 호떡, 이 사람을 안찌예요. 그러니까 안찌 호떡이라고요. 이게 예, 착한 가격 이렇게 붙여갖고 아주 예, 맛이 독특해요. 요 호떡은 다른 호떡이랑 틀려서 찹쌀 호떡이라고 예, 그래도 한번 먹어보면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호떡이에요. 예,
여러분 들으셨죠? 한 번 맛보면 다시 찾아올 수밖에 없는 호떡. 꼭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사장님 대박나세요!
예, 가시면 하나씩 들어보셔.
아, 저 사람들 나쁜 사람이에요. 지금 영하 12도에 불러가지고 주면 안 돼요.
안 돼.
버릇 나빠서. 예.
<laughs> 안 되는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따가.
이따가 마음만 받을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나쁜 사람들이 이제 추워 죽겠는데 나 부르고 막 있잖아요. 예. 와, 진짜 이렇게 맛있게 먹으러 다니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와, 얘는 뭐야? 생선, 생선. 겨울철에는 또 이렇게 싱싱한 생선들이 나와 있죠. 아, 근데 여기 쥔장님께서 안 계신 것 같은데? 쥔장님?
사장님 어디 계시죠? 사장님?
네.
아, 어머, 어머, 우리 여사장님이시구나.
네.
어머, 사장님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고우시다.
아, 언니가 더 이쁘세요.
아, 진짜 그 말 들으려고 말씀드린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이 가게에서는 어떤 거 판매하고 계세요?
저희는 임연수, 고등어, 동태, 지금 대목이라 이제 동태포, 또 오징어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충청분들이 좋아하시는 것들은 다 있어요, 거의.
저 그런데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여기에 물에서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이거 뭐예요?
아, 여기 뒤에 자전거 하시는 사장님이 춥다고 물을 데워주신 거예요.
아, 우리 사장님 손 따뜻하게 하라고요?
네. <laughs>
어머, 이 시장에 이렇게 인심이 넘칩니다.
예.
뭐 사랑 뿅뿅, 하트 뿅뿅 완전 좋아. 제가 요새 생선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제철 생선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지금은 바닷가가 이제 조금 온도 변화가 심해서 옛날같이 많이 나오는 품목이 별로 없어요. 거의 뭐 지금 나오는 거는 지금 방어가 생물이 좀 나오고 오징어는 아예 되게 찾기가 힘들고.
아, 방어는 어떻게 해 먹어야 돼요?
방어는 살이 많기 때문에 구워 드셔도 되는데 조림을 하시는 게 더 나아요. 살이 많아서 잘 익지를 않아서 튀기는 거는 좀 그러시고 조림을 하신 고등어하고 똑같이 조림을 하시면은 더 맛있어요. 비린내도 덜 나고.
아, 방어가 어떻게 생겼어요?
아, 방어가 요거예요.
아, 크다. 아.
방어회 아시잖아요.
네네네. 아까 저는 이거를 잘려져 있는 놈만 보다가 이렇게 통째로 있는 놈을 처음 보네요, 오늘.
예. 네. <laughs>
아, 사장님, 근데 생선 사실 장사를 하시려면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셔야 될 것 같은데 몇 시에 일어나세요, 우리 사장님?
네. 아, 저는 집에 한 6시쯤 일어나요.
아, 생선 어디 떼어오시는 데는 있는 거고요?
아, 저희 신랑이 이제 일찍 새벽 5시 넘어서 일찍 5시쯤 가가지고 물건을 하러 가서 와가지고 준비해주면 저는 와서 이제 팔고 판매만 하고.
근데 사장님 이렇게 추운 날에 진짜 고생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사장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예.
경품 행사, 순금 한 돈 뭐 이런 건 아니지만요.
네.
제가 마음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가게사랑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빰. 자, 카메라 보시고 이제 가게 자랑해 주세요.
네. 아, 저희 가게는 연수장에 들어오시면 첫 입구에 있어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장 보러 오세요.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나세요.
네. <laughs>
아, 이렇게 사랑을 또 듬뿍듬뿍 받고 가는 최희선 리포터. 아, 기분이 좋네요. 아, 또 뭐가 있을까요? 어머! 어머, 나 이거 이제 봤어.
이것도 아까 그 사장님이 취급하는 건가? 우와, 이렇게 싱싱한 메기가 국산 금가면? 메기 얼굴에 금색으로 된 가면이 있다는 겁니까? 아니, 금가면에서 난다는 거겠죠. 뭐 바보도 아니고. <laughs> 아, 1kg에 10,000원. 어머, 얘들아, 우리 나중에 식탁에서 만나자. 안녕. <laughs> 좋네요. 어머, 친구야, 안녕. 너도 장 보러 나왔구나. 안녕. <laughs> 남녀노소뿐만이 아니라 진짜 강아지들까지 같이 이렇게 장을 보고 있습니다. 연수풍물 종합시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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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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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저 이렇게 큰 멸치 진짜 처음 봐요. 얘는 어디다 해먹은 걸까요? 저기 사장님 어디 계시지? 사장님!
예.
사장님! 어머, 이렇게 큰 멸치는 어디다 해먹은 거예요?
예, 저 국물용이래, 국물용. 예, 예.
국물요? 멸치마다 그 쓰임새가 다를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설명해 주세요.
뭐 작은 거는 볶음용이고요. 저 굵은 거는 국물용.
국물용?
예.
이 멸치 그 똥을 떼야지 <laughs> 그 먹기 쉽다고 하잖아요.
아니, 그냥
그냥 먹어도 괜찮아요?
예, 그냥 먹어도 돼요.
아, 우리 사장님은 건어물 어디서 가져오세요?
예? 저 전라도 광주서.
전라도 광주서요?
네.
그 사장님은 여기 오일장 있을 때만 오세요?
그렇지. 예, 오일장. 5일에 한 번.
여기 연수동 풍물시장은 많이들 오시는 편인가요, 사람이?
예, 사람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아, 그러면 여기가 연수종합상가에서 한 세 번째 집이거든요. 제가 홍보해 드릴 테니까 저랑 함께 춤 좀 춰 주실 수 있으신가요?
춤은 못 춰.
박수, 박수?
예?
아, 박수는 가능해요, 아버님, 그럼?
예, 예, 박수는 가능해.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건어물 가게 자랑! 아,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네, 카메라 보고 가게 많이들 오시라고 이렇게 자랑해 주세요, 아버님.
예, 멸치도 맛도 좋고 할게 많이들 사러 오세요.
아, 그게 끝이에요. 그 뭐 더 자랑하고 아니면 가족들한테 한마디라도.
네.
이 방송 나가는 건데.
뭐라 그러지.
아이, 부끄러우신 걸로. 네, 우리 사장님도 그러면 대박나세요.
예.
네. 아, 이렇게 날이 추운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신데, 또 뭐가, 어머머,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와, 충주의 그 전 시장직을 맡으셨던 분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아, 어떤 일로 여기 이렇게 나와 계세요?
제가 전통시장을 자주 이용을 해요. 또 명절을 맞이해서 전통시장에 오면 혼이 있고 정이 있고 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오시는데 여기 보면 정말 재미있는 일이 참 많은 곳입니다.
아, 그렇죠. 오늘 뭐 사셨어요, 그러면?
저 콩조리하고 김, 뭐 이런 야채도 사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전통시장이 조금 더 저렴한 것 같나요, 근데?
아, 물론 저렴하고 덤으로 주는 그런 정이 넘쳐나서 값보다도 그런 이제 서민들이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어쨌든 마음이 더 큰 곳이다. 아, 제가 좀 약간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려운 말씀인 건 아오나 혹시 우리 시장 발전을 위해서 전 시장님이었던 분으로서 어떤 정책을 마련하실 건가요? <laughs>
아, 지역 경제를 살리려면 첫째 이런 서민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잘 살아야 된다. 그래서 자영업 하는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 그것이 곧 지역 경제의 밑거름이 되고 그 지역 경제가 국가 경제를 이룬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시장에 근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추운 데서 나와서 이렇게 장사하시잖아요.
예.
이분들을 위해서 뭐 핫팩이라도 뭐 제공 안 될까요? 아, 전 시장님이었지.
<laughs>
네, 뭐 이런 거 나중에 고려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예, 어떤 그 서민들을 위한 지원 정책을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정부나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진짜 나중에 핫팩이라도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조금만 돌려주세요.
<laughs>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네, 검토해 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예.
아, 제가 이렇게 높으신 분과 이야기를 해본 적은 없어서 그런지 뭔 횡설수설한지도 모르겠고 <laughs> 부끄럽네요. 이거 뭐 편집해 주실 거죠? 저의 문외함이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이 시장에는요, 그 시장만의 뭔가 그 정, 덤, 그리고 그 훈훈한 공기가 있어요. <gasps> 와, 없는 게 없어. 와, 진짜. 어머머머머. 저건 또 뭐야? 제가 좋아하는 게 또 있어요, 여러분. 으악, 으악, 으악. 사장님 안 계시는데? 사장님. 사장님 안 계시면 어떡하죠? 이 맛있는 걸 두고. 우와, 옥수수, 찰옥수수, 그리고 돼지 감자까지. 사장님! 사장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요?
아, 왜 굉장히 왜 낯이 익으신 것 같지, 우리 사장님께서?
경옥 족발 원래 본점.
아, 원래 우리 족발집을 하신 우리 사장님이시구나. 사장님 지금 옥수수 뭐 어떻게 판매하고 계세요?
요거 한 봉에 2,000원 두 봉에 3,000원.
얘도 같아요?
예. 시중가보다 70% 싸게.
70%는 아, 솔직히 거짓말인 것 같은데 사장님.
진짜로.
진짜요?
예.
아, 70% 거짓말인 거예요.
아, 참.
예?
30%.
30% 싸게. 그러니까 70%의 가격으로.
가격으로.
아, 그러면 또 인정합니다.
인정.
예. 이거랑 얘랑 차이점이 뭐예요? 얘는 뭔가 이게
얘는 찰지고 얘는 부드럽고.
아야, 이제 제가 시장을 많이 다니니까 앞서서 또 말했거든요. 얘는 찰옥수수고 얘는 그냥 옥수수 같다 했는데 많이 시장을 돌아다니니까 아니에요.
똑같은 찰옥수수.
아, 똑같다고요?
아, 똑같은데 찰지고 부드럽고.
네? 아, 그래요? 둘 다 찰옥수수라고요?
예.
아, 그래요? 전 얘만 찰옥수수인 줄 알았는데 아, 시장을 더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더 다니셔야 돼.
<laughs> 사장님 여기 옥수수 말고 또 뭐 팔고 계세요?
저요?
네. 자랑 좀 해주세요. 예.
돼지 감자차. 그다음에 그 저기 여주차.
여주요?
여주차.
여주차는 뭐예요? 여주에서 나는 차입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여주라는 열매가 있어요. 그걸 말려서 만든 거.
아, 여주라는 열매는 몸 어디에 좋은 거예요?
저기 써 있네. 당뇨, 피로회복, 또 신장혈관, <laughs> 기관지 천식에 좋고요.
아, 아, 시장을 돌아다닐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모든 이런 열매랑 뭐 이렇게 약초 이런 거는 다 만병통치약처럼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네요.
항암 효과가 있고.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네.
그리고 저기는 한과 명절을만 해서 그 육아라고 아주 좋은 맛있고 부드러운 거 꼭 드시고 가셔. 내가 시장을 위해서 나와서 내가 요걸 한 박스 드릴 테니까 직원들하고 가다가 드셔.
예, 예. 갑자기 이렇게. 네. 네? 진짜요? 어머.
아, 진짜.
우와, 우리 득템. 진짜?
그러니까 장을 나오는 거예요. 재래시장을 달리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와.
재래시장은 이 맛에 나오는 거예요. 오면 손님들 다 집어줘.
아, 이거 저 진짜 주신다고요?
아, 그러면 같이 가서.
어머, 아빠! 아빠! 어머, 우리 아빠를 찾았어요.
아빠, 왜 불러?
저 시장에서 여러분. 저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그래서 장은 재래시장은 이런 맛에 나오는 거예요.
고객 감동.
이런 맛에 나오고.
고객 감동. 어머, 저한테 이렇게 이 한과도 유과도.
찍어요.
아니.
찍으면 안 돼.
아니, 사장님 이렇게 좋은 거 주셨는데 오래오래 찍어드려야죠.
아니요, 우리만 많이 찍으면 안 돼.
다른 가게도 많이 찍었어요, 제가.
다른 가게 가면 다 줘, 공짜로.
아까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다 줘.
아, 다 줘요?
조금만 찍으면 안 돼.
<laughs> 아유, 우리 아버님 유쾌하시고 또 저한테 선물도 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해서 홍보 진짜 열심히 해드릴 건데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셔야죠.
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우리 저기 많이 많이들 오시라고 홍보 많이 해주세요.
예, 그럴 시간이.
그래야만이 우리가 더 잘 먹고 잘 살아. 그래서 선물로 주는 거야.
예, 제가 그럴 시간을 준비했거든요.
네.
자, 우리 가게자랑 빰빰빰빰빰빰빰 육아 육아 빠라빰빰빰빰빰빰. 네.
옥수수도 같이 찍었어요.
자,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아버님. 자, 네, 우리 가게 자랑 좀 해주세요.
우리 가게 자랑만 하는 게 아니고 연수장 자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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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최고죠 그러면.
우리 가게 자랑을 하면 안 돼. 다 같이 먹고 우리 연수장은 생긴 지는 3년 만에 이 장이 새로 갖고 왔지만 정 많고 행복이 넘치는 장, 인심 풍부하고 손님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 곳.
네네, 다 같이 자랑해 주세요.
그게 바로 골목시장의 연수장.
아, 연수장. 우리 사장님뿐만이 아니라 이 연수 풍물시장 저랑 같이 대박나세요 크게 외쳐주실 수 있으세요?
모든 상인들. 예.
자, 하나, 둘, 셋. 아니구나, 다시 할게요. 네. 자, 우리 연수 풍물시장에 있는 모든 사장님들 대박나세요! 와! <laughs>